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아멘. 민수기는 이 광야의 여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가 사실 시작하는 이 자리가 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민수기를 보면 마치 우리 인생의 한 여정을 보는 것과 같기도 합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는 옛 세대를 대표하던 이 아론과 미리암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조차도 불순종으로 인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됩니다. 예전 세대의 모든 힘들이 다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두 번째 세대가 나타납니다. 이 두 번째 세대는 그렇다면 이제 희망이 있을까요? 과연 이 광야 같은 우리 인생길에 이 자식, 자식들이 우리에게 소망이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함께 나누어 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시작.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이곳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예, 광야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제 다가가게 됩니다. 예, 가나안 사람인 이 아랏 왕이 기다리는 이 네겝은 이 가나안의 남쪽 지역을 이제 가리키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몇 사람이 이 그 왕, 그 아랏 왕이 이 이스라엘 몇 사람을 사로잡아서 가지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소원을 합니다. 이 서원의 내용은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겠다 이렇게 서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멸한, 멸한다는 것은 헤렘이라고 이제 원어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을 완전히 진멸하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보통 전쟁에서 이기면 이 전리품을 취하게 되는데 그것을 다 포기하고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진멸하겠다는 이것을 서원하는 내용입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은 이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 이 손에 넘기게 됩니다. 그곳을 그리고 이름을 호르마라고 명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호르마 일 세대, 호르마는 일 세대에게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일 세대에 어떤 곳이었는지 우리 민수기 십사 장 사십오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민수기 십사 장 사십오 절, 민수기 읽어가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확인했을 텐데요. 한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예, 호르마, 이곳은 이 정탐꾼 열두 명을 가나안 땅에 보냈는데 열 명이 믿음 없이 믿음 없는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동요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고 이제 너희와 나와 함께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자 또 다시 뉘우치고 다시 돌이켜서 뭐 그들의 힘으로 다시 올라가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모세가 올라가지 말라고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막 올라가다가 결국 패배해서 어디까지 이 패배하게 되냐면 이 호르마까지 패배했던 자리입니다. 사실 일 세대들이 이 패배했던 자리가 이 호르마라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광야가 시작되는 자리인데요. 그런데 이 실패했던 이 자리에 이 다음 세대는 다르게 대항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께 서원하고 그 성을 차지하고 진멸시킵니다. 그동안의 불평, 불만으로 이 광야에서 심판 가운데 놓였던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어떤 새로운 분위기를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한 땅을 반드시 우리에게 주실 거라는 이 승리의 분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어, 역시 다음 세대는 다르구나. 다음 세대는 이 기존 세대를 그대로 답습하지 않는구나. 하나님께서는 이 패배의 자리를 이 승리의 자리로 바꾸시구나. 이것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분명 다음 세대가 부모 세대가 잘못된 것을 넘어가면서 새롭게 분위기가 생깁니다. 축구도 그렇잖아요. 예전에는 막 차범근이 엄청 이제 유명한 선수였고, 그러다가 이제 박지성, 그러다가 요즘에는 손흥민이잖아요. 예, 그만큼 새로운 기록들은 새로운 분위기를 우리 가운데 만듭니다. 예, 벽이라고 생각했던 이 부모 세대는 벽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을 이 자녀 세대가 이 넘어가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러한 마음은 우리에게 예, 좋은 것도 주지만 예, 조급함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예, 어떤 일이 생길까요? 우리 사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에돔 땅을 이제 지나가면 지름길로 가게 되는데 이 에돔 왕이 가로막고 있어서 그것을 또 우회하게 됩니다. 예, 승리를 했는데 다시 뭔가 돌아가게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상하게 되는 거예요. 이 마음이 상한다는 것을 원어로 보면요, 영혼이 짧아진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조급해서 분노하는 거예요. 영혼이 짧아졌다는 것도 어떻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막 이런 경우 있잖아요. 정한 시간에 어딜 가야 되는데 차가 이렇게 차를 운전하고 가면 막히면 엄청 조급해집니다.
앞차가 정상적인 속도로 가는 것도 불만이고, 무언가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하면 막 크락션 이렇게 밟아대기 일수잖아요. 이치 이런 상황입니다. 나는 지금 거의 다 왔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거의 뜻을 이루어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예, 그렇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고 우회하고 막 이렇게 되니까 조급한 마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이 불평과 원망이 다시 등장합니다. 일 세대가 그렇게 반복했던 불평과 원망을 이 세대도 동일하게 하게 되는 거예요. 이 원망이 나타나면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원망은 남을 탓합니다. 오 절에 보면 하나님과 모세에 대해 원망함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지도자에 대한 원망이 생기는 거예요. 자신이 힘든 부분을 견디기가 어려워 결국에 남을 탓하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주어진 것을 감사하지 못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가지지 않는 것에 갑자기 집중하게 됩니다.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음식도 하찮고 죽을 것만 같고, 이런 마음들이 이 원망과 불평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들을 인도하고 이들을 업어서 여기까지 오게 했는데 승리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내게 있는 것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없는 것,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이 하찮은 음식, 아마 만나로 보여지는 하나님께서 매번 주는 이 만나의 음식도 하찮게 여기게 됩니다. 이러한 원망한 불평은 그냥 거기서만 끝나지 않, 않습니다. 반드시 여러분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생명을 죽게 하는 이 불뱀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네, 시작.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예, 불로 이제 번역된 이 하세라라는 이것은 이 태우다는 단어인 샤라프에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불평과 원망은 내 삶을 불처럼 이렇게 태웁니다. 마치 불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갖게 합니다. 예, 원망해 보시고 불평해 보신 분들, 할렐루야, 네, 저를 비롯해서 네, 확실히 느낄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영혼을 불처럼 태워버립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니었는데 이것에 물리면요, 독이 퍼져나가듯 움직일 수 없게 이 불뱀들이 나타나서 어, 죽어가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이 따릅니다. 불평과 불만이 불뱀이 돼서 나를 불같은 곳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사방에 소망이 없고 절망적인 마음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부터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고 또 이러한 삶을 살면, 인생을 살면 반드시 이런 불뱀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려달라고 그때부터 이제 소리치게 되는 것이죠. 칠 절에 그 살려달라는 원망의 소리입니다. 우리 한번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네, 칠 절입니다. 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네, 우리의 기도는 뭐죠? 이 불뱀을 떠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예, 내가 있는 이 상황, 내가 있는 환경의 변화를 요구하고 나를 이 직장에서 옮겨달라고, 나를 이 자리에서 떠나게 해달라고, 또 그 인간관계, 그 인간을 보지 않게 해달라고, 끊게 해달라고, 예, 죽겠다고 간구합니다. 모세도 영적 지도자로서 이들의 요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 원망과 불평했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들을 살려달라고 예, 기도합니다. 근데 뱀들이 떠나가는 게 아니라 예, 하나님께서는 다른 것을 우리 가운데 보게 하십니다. 우리는 뱀이 떠나가면 우리 인생이 살 것 같고 우리의 환경이 바뀌면 우리 인생이 살 것 같은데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는 방식이 다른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는 방식은 우리의 생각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실까요? 우리 팔 절 구 절 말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예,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달고 그것을 본 자가 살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놋은 저주를 나타냅니다. 뱀과 같은 이 지혜를 가진 자를 저주해서 이 장대 위에 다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을 근데 보면 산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 삶에 마치 그 인간 때문에 물린 이 상처, 그, 고, 그 환경 때문에 내 안에 다가온 이 고통, 이런 것들이 물려서 있는데, 그런 것들이 바뀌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그 인간이 없어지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근데 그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장대 위에 달린 이 뱀을 보면 너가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믿으시겠습니까? 예, 지금 죽을 것 같고 어려운 환경에서 벗어나서 나를 짓누르는 것 같은 예, 그 인간이 떠나야 된다고 생각이 가득한데, 예, 여러분 놋뱀을 보라니요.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 도대체 이 놋뱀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이 놋뱀의 정체가 나옵니다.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의 배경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 놋뱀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십자가라는 나무, 이 저주의 상징에 달려 죽은 예수를 바라보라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의 지혜의 모든 것으로 볼 수 없고 잡을 수 없는 자리입니다. 내 지혜와 내 힘으로는 어떻게든 우리는 해독제나 치료제나 무언가 다른 방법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상황이 좋아지기 위해서 돈을 더 벌어보기도 하고, 이 상황이 좋아지기 위해서 내가 더 힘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 너희가 치유될 수 없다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치유는 우리 죄주, 죄로 인한 이 저주를 끊는 유일한 십자가인 예수를 바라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것을 붙드는 자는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뱀을 정말 쳐다보면 살 수 있을까? 정말 살게 될까? 끝없는 인간의 지혜와 의지로는 갈 수 없는 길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가는 자리에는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을 반드시 살게 하십니다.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여러분 모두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다음 세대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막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 소망을 갖고 하지만 결국 마찬가지인 죄인입니다. 이들이 유일하게 가나안 땅을 갈 수 있는 것, 이들이 유일하게 가나안 땅 그 약속의 자리로 갈 수 있는, 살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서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마치 뱀과 같은 물린 상처가 있습니까? 예, 누군가의 말로 인해서 내 삶이 원망과 불평으로 끝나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살기 위해서는 예, 우리가 생각하는 마음의 안정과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의 힘을 가지고는 이것을 돌파할 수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나는 떠나달라고, 이 뱀들을 떠나달라고 기도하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를 바라봐야 된다. 예수를 바라봐야 너가 산다. 예수를 믿어야 너가 산다. 예수와 함께해야 너가 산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너가 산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가 가나안 땅, 이 다음 세대 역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십 절부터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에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압 앞쪽 해돋는 쪽 광야 이에아바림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렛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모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광야에 이른 아르논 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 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으되 스바의 와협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고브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도다 하였더라. 거기서 브엘에 이르니 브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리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르되 우물물아 솟아나라 너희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팠고 백성의 귀인들이 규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맛다나에 이르렀고 맛다나에서 나할리엘에 이르렀고 나할리엘에서 바못에 이르렀고 바못에서 모압들에 있는 골짜기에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이르렀더라. 아멘. 이 광야의 이 마지막의 여정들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이 떠나서 진치고 다시 떠나서 진치고 이 부논이라는 이, 이 불뱀 사건이 있었던 이곳에서 이 오소 그 오봇에게 이르고 또 이에아바림 그리고 세렛 골짜기 이 모압 남쪽 경계까지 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신명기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여기까지 한 삼십팔 년 정도 걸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나서 아르논강 건너편 모압과 암몬의 경계선에 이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모압에 속한 비스가 이 산꼭대기에 오르게 됩니다. 여기 딱 있잖아요. 그러면 요단강 이 너머의 약속의 땅이 보이는 곳입니다. 예, 중간에는 이 물이 흐르는 네, 곳도 있었습니다. 이 광야의 여정의 거의 마지막을 가고 있습니다. 예, 광야는 예, 우리가 생각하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광야는 사실 중간에 골짜기도 있고 우리의 뺨을 부딪히는 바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흐르는 시내, 시내가 있었다, 우물물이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광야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면 이스라엘 광야에 가신 분들은 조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모든 것이 완전히 없는 땅이 아니라 곳곳마다 사실은 좀 살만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갑자기 약간의 조르는, 흐르는 물도 있고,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스치는 바람도 있고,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늘이 있어서 시원하기도 하고, 마치 우리 인생의 굽이굽이마다 이 하나님은 광야의 인생길을 걷는 우리들에게 이러한 소소한 기쁨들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 이 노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죽을 것 같은 인생길을 그래도 노래하며 살 수 있도록 이 하나님의 은혜가 곳곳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보다 무엇보다 우리를 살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 자리에서 나를 붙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울하고 이 절망감으로 그 내려간 그 자리에서 예수를 바라보면 반드시 살게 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지금 쉽지 않, 않으시죠? 할렐루야. 네, <laughs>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광야 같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끝까지 나를 붙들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연약한 내 인생, 부족한 나를 붙들어서 원망과 불평의 고립의 성으로 나를 인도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인생이 어렵고 힘들고 여러분 절망스러운 일도 많겠지만 반드시 곳곳마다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기쁨과 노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붙들고 우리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어제 이제 부부 세미나 강연을 들으면서 예, 그 김숙경 소장님이라고 그분이 근무력증으로 너무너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예, 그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해주셨대요. 예, 네가 뭘 해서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너가 숨만 쉬어도 너를 내가 사랑하고 있다. 예, 우리의 숨결, 나의 숨결이 이 주님의 사랑으로 내가 쉴 수, 쉴 수 있는 거구나. 아, 내가 숨을 쉴 수 있는 것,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것, 이 광야 같은 인생길을 살 수 있는 것이 아, 주님의 은혜이구나. 어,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어, 정말 주님의 우리 가운데 주시는 그 은혜요 사랑이라는 것을 저 깨닫게 됩니다. 어, 강화, 광야와 같은 인생길, 오늘도 여러분 주님과 동행함으로 아, 나의 힘으로 원망하고 불평의 자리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어, 예수를 바라보고 다시 한번 예수를 바라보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아, 그 죽음의 자리가, 그 저주의 자리가 오히려 하나님 내겐 소망이었군요. 그 십자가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그 믿음의 삶으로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